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ABCD에서 AC와 이거 교점이 P고 뭐 길이가 2, 5, 3, 4 나와 있을 때 사각형 ABCD 뭐 찾아라, 넓이 찾아라 이렇게 돼 있지. 그러면 사각형이니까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그 사이 세타를 쓰면 되는데 이걸 몰라. 그지? 그럼 그걸 알기 위해서 그냥 여기서 뭐 하면 돼? 코사인 법칙 쓰면 되지. 그지? 얘를 세타라고 두고 코사인 세타는 2, 2, 4 제곱, 제곱, 제곱 빼주면 되지. 그럼 얼마죠? 4, 4, 16분의 4니까 4분의 1이네. 그럼 코사인 세타 4분의 1이래. 이렇게 4분의 1이래. 16에서 1 빼니까 루트 15잖아. 그럼 여기서 사인 세타 알 수 있잖아. 얼마야? 4분의 루트 15. 그럼 공식 쓰면 되지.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7, 대각선 7 곱하기 사인 세타. 그지? 그럼 2분의 1 곱하기 49 곱하기 4분의 루트 15. 오케이? 그럼 뭐야? 8분의 49 루트 15가 답이겠네요.